안녕하세요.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 늦가을에 추워지기 시작할 때 잠깐 동안만 맛볼 수 있는 유자 생과로 유자 제스트를 올린 티라미수도 만들고 유자 오랑제트 초콜릿도 만들고 유자피를 담가서 유자 파운드케이크, 유자 쿠키, 유자 시럽을 얹은 유자 위크엔드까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봅시다. 일단 유자를 잘 씻고 시작합시다. 껍질까지 먹는 거니까 굵은 소금으로 한번, 베이킹소다로 한번, 뜨거운 물에 1초 데쳐서 준비해요. 다 씻었으면 유자 티라미수부터 시작합시다. 반 잘라서 유자 과즙을 짠 뒤 대충 1작은술 분량 정도 돼 보이니까 비슷한 양의 설탕 시럽을 끓여서 섞을게요. 설탕과 물을 1작은술만큼 섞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린 뒤 식혀서 유자 과즙과 섞으면 시럽 완성! 이제 치즈크림을 만들어요. 액체 상태 생크림과 생크림 양의 20% 분량의 설탕을 휘핑해서 풍성한 크림을 만들고 동량의 마스카포네 치즈를 넣고 잘 섞이도록 휘핑해서 크림 완성! 이제 티라미수 만들 컵을 하나 꺼내서 빵집에서 산 카스테라 얇게 썰어서 한 장, 유자 시럽, 치즈크림 쌓고 다시 한번 카스테라 한 장, 유자 시럽, 치즈크림 쌓고 맨 위에 유자 껍질 노란 부분만 강판으로 살살살 갈아서 얹으면 유자 티라미수 완성! 유자가 신기한 게 유자를 설탕에 절이지 않고는 먹기가 힘들 만큼 막 시다고 되어 있는데 그 유자를 달달한 거랑 곁들이면은 레몬이나 오렌지보다 더 달달하게 느껴지네요. 예전에 오렌지 티라미수, 레몬 티라미수도 해먹어봤었는데 개인 취향이겠지만 유자 티라미수가 제일 맛있습니다. 막 너무 시지도 않고 향은 제일 풍부하고 달달 고소한 치즈크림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유자차 향이 막 나는 치즈케이크라고 생각해보세요. 어우, 살살 녹네. 참고로 이 유자 티라미수는 구독자님이 주신 아이디어였답니다. 천재! 고마워요. 유자 오랑제트와 유자 필도 만들어 봅시다. 잘 씻은 유자를 슬라이스하고 씨를 빼고 모양을 다듬은 뒤 껍질과 과육을 그대로 설탕 시럽에 일주일 정도 절여서 유자 오랑제트를 만들 거예요. 유자필을 만들 때는 껍질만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자 과즙을 짜서 유자 오랑제트 설탕 시럽에 넣읍시다. 유자 과즙에 설탕과 물을 1:2 비율로 넣고 팔팔 끓인 다음 미지근하게 식혀서 유자에 부으면 끝이에요. 다음은 유자 필! 잘 드는 칼로 유자 겉에 노란 부분만 살짝 포를 떠요. 하얀 부분을 최대한 잘라내면 됩니다. 아까 유자 오랑제트 만들 때 남은 꼬다리까지 작업한 다음에 원하는 모양으로 자른 다음 껍질 양과 같은 양의 설탕, 껍질 양 20%만큼의 물엿, 그리고 물을 넣고 중불에서 보글보글 끓이면서 대략 5분에서 10분 정도 졸이면 껍질이 투명해져요. 그러면 완료! 미지근하게 식힌 다음 열탕 소독한 병에 담아서 보관하면 됩니다. 유자 오랑제트는 이걸로 끝이 아니고 하루에 한 번씩 시럽을 따라낸 다음 설탕을 추가하고 끓인 뒤 그걸 다시 식혀서 넣어주고 이거를 일주일 넘게 반복해야 돼요. 저는 매일 설탕 20g씩 더하는 거를 유자를 좀 두껍게 써는 바람에 2주 반복했어요. 설탕 함량이 늘어나서 시럽이 많이 꾸덕해지면 설탕을 추가하지 않고 시럽만 끓여서 다시 부어요. 자세한 배합은 본문에 쓸게요. 유자가 충분히 절여지면 유자 흰 부분이 이렇게 살짝 투명해 보여요. 다 절인 유자는 시럽에서 건져서 또 말려야 됩니다. 오래 걸리죠. 이틀 동안 말려서 젤리처럼 말랐어요. 이제 요 유자들을 다크초콜릿에 퐁당 담그면 드디어 유자 오랑제트 완성! 쫀득쫀득 꼬득꼬득하게 마른 유자 식감과 새콤한 유자향, 그리고 진한 다크초콜릿 맛이 어우러집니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뭔가 비타민C가 차오르면서 힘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뭔가 건강한 맛이면서도 충분히 달콤하고 고급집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버터에 설탕 넣고 휘핑하고 달걀 넣고 휘핑하고 생크림과 유자필 넣고 밀가루 넣고 구워서 유자 시럽 바르고 유자 올려서 유자 파운드 케이크! 버터에 설탕 넣고 으깨고 계란물 넣고 섞고 밀가루 넣고 섞고 유자필이랑 화이트 초콜릿 넣고 구워서 유자 쿠키! 달걀 휘핑 빡세게 하고 밀가루, 아몬드 가루 섞고 녹인 버터 섞고 술에 담가둔 유자필 넣고 구운 다음 유자 시럽과 슈가 파우더 글레이즈를 위에 바르고 또 구워서 유자 위크엔드! 남은 유자 시럽에는 양파 조금 썰어 넣고 샐러드에 뿌린 뒤 올리브유 둘러서 먹으면 샐러드 드레싱까지 가능! 이렇게 유자 2kg 사서 한 달 내내 맛있는 거 해먹으며 보냈습니다. 이걸 올릴 즈음에는 아마 유자가 안 나겠지만 영상 보관해두고 내년에 보시거나, 오랑제트는 귤로도 가능하니까 귤로 하셔도 됩니다. 귤 껍질, 절인 귤 껍질로 만들었어요. 몸에 좋고 맛있는 유자 먹으면서 겨울 건강하게 보냅시다. 안녕.